안녕하세요. 교회 언니 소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질문을 주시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사실 사탄이 가장 많이 공을 들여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로 하여금 의심 없이 믿게 만든 악한 가르침이기 때문에 종교인들로부터의 비난이 쇄도하겠지만 이게 생 그대로 복음이라서 들을 귀 있는 분들은 들으시고 자유를 얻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을 받는 것과 그냥 고난을 받는 것 사이에는 매우 큰 차이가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가르침을 주시려고 고난을 허락하시는 거라고 믿고 있지만 성경은 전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모든 고난이 같지 않고 두 가지 종류의 고난이 있습니다. 복음으로 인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에 참여하는 고난이 있고 자기의 어리석음과 죄로 인한 결과의 고난이 있습니다. 이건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사도 베드로 선생님께서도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 주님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위해 복음을 전하지 않고 제자 삼지도 않는데 고난을 받고 있다면 그건 내 어리석음 혹은 죄로 인한 고난으로서 그 출처는 사탄입니다. 그럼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거기서 나오실 수 있습니다. 물론 제가 하나님이 그 고난의 출처라고 한다면 여러분은 위로를 받으시겠고 좋아요를 누르시겠지만 제가 거짓말을 한 거니까 저는 죄를 지어서 저주 가운데 제 발로 들어가는 거겠죠. 그래서 사람에게 욕을 먹더라도 진리를 전하고 있는 겁니다. 저라고 조회수 많이 나오는 주제를 모르진 않겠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인생의 고난 가운데 고통을 겪고 있을 때 이 말씀을 많이 인용하시는데요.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이 부분이죠. 그런데 바로 앞에서 뭐라고 하고 있죠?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라고 하고 있습니다. 즉 여기서 사도 바울도 복음을 전하면서 겪는 핍박과 고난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세 번이나 육체의 가시라고 표현한 그 연약함과 치욕, 궁핍, 핍박, 고난을 없애달라고 하나님께 간구했지만 하나님의 대답은 그분의 힘, 즉 하나님의 은혜가 바울을 강하게 하여 어떤 환경 속에서도 계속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대답이었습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기꺼이 자랑하여 그리스도의 능력이 그에게 머물게 하겠다는 바울의 고백은 그가 직면한 상황에 관계없이 계속해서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 가운데 거하는 마음가짐이었습니다. 비슷한 구절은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인데요. 거기서도 바울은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자신의 삶이 주님께서 자신을 강하게 하시는 능력을 통해 가능했다고 결론 내리고 있습니다. 이처럼 모든 결론이 예수인 거죠. 그러니 모든 고난이 하나님이 하셨다고 함부로 말하지 마시기를 축복드립니다. 특히 이 고린도후서 십이 장의 오역된 번역본을 보시고 하나님이 사탄의 사자를 주셨다고 주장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분명한 대표적인 오역입니다. 원본과 영어에서는 주어졌다고만 나와 있을 뿐이며 사탄의 메신저로서 악한 귀신을 의미합니다. 즉 그 사자는 사탄이 보낸 귀신입니다. The Messenger of Satan 이라고 킹 제임스 버전에서 나와 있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번역 대체 누가 집어넣었을까요? 마귀죠. 과연 생명 그 자체인 하나님의 말씀을 마귀가 안 건드렸을까요? 건드렸으니까 수많은 역본들이 있는 겁니다. 그럼 욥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분들이 또 계시겠죠. 욥에게 하나님이 고난을 주신 거 아니냐고 말이죠. 그런데 욥기 읽어보신 분들 정말 정직하게 가슴에 손을 얹고 하나님이 욥에게 뭐 가르쳐 주시려고 그러셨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죠. 정답은 말씀에 나와 있죠. 욥기 일 장 보시겠습니다. 이 욥기에서도 마찬가지로 고난의 출처는 보시다시피 사탄입니다. 하나님이 사탄 앞에서 먼저 욥을 칭찬했고 사탄은 이유 없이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진 않을 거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잘해주니까 욥이 하나님 섬기는 거라면서 그거 없으면 하나님 안 섬길 거라고 그럽니다. 하나님을 도발하죠. 욥을 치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욥을 신뢰해서 사탄에게 욥의 모든 소유물을 맡기십니다. 욥은 아무리 소유가 다 빼앗겨도 하나님을 경외할 거라고 하나님이 신뢰하셨어요. 결국 여기서 하나님이 욥을 향한 신뢰가 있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욥이 뭔가를 잘못해서 어떤 교훈을 주시려고 그런 게 아니죠. 그리고 나중에 욥이 하나님을 비난합니다. 맥락을 간단히 설명해 드리면요. 욥이 재앙을 겪게 되자 욥의 세 친구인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 그와 함께 슬퍼하며 위로하려고 욥을 찾아옵니다. 그런데 이 세 친구들이 한마디로 뭔지는 모르지만 네가 뭔 죄를 지어서 하나님이 치신 거라고 얘기를 하죠. 정죄를 퍼붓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아브라함 가문의 한 청년 엘리후가 나타납니다. 그는 한참 동안 욥과 세 친구의 이야기를 앉아서 듣습니다. 엘리후가 제일 어리니까 참고 듣고 있다가 결국 터져버립니다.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더 의롭다고 한 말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또 욥이 하나님이 자기 의를 부인하셨다고 하고 자기는 정당한데 하나님이 자기더러 거짓말쟁이라 하셨다는 말도 들었습니다. 전혀 사실이 아니죠. 이렇게 욥이 재앙을 받자 하나님을 비방합니다. 하나님을 섬겨봤자 무익하다면서요. 하나님을 섬겨봤자 쓸데없다는 거죠. 이어서 엘리후는 하나님의 자녀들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설명해 줍니다. 반면 욥의 세 친구들은 욥이 어떤 죄를 반드시 저지른 것으로 상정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욥이 이러한 재앙을 겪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들의 생각이 완전히 틀린 건 아니지만 그들이 친구로서 위로하는 태도는 아니죠. 무조건 덮어놓고 정죄만 하는 것이니까요.
욥기에서의 맥락은 좀 독특합니다. 사탄이 하나님을 도발하고 하나님은 욥을 신뢰하는 것이 그 출발점입니다. 그런데 사실 엘리후도 욥이 죄를 지었다고 생각은 합니다. 그런데 엘리후가 생각하는 죄는 엘리바스, 빌닷, 소발이 주장하는 것처럼 숨겨진 죄가 아닙니다. 그는 욥의 현재 하고 있는 말을 죄라고 봤어요. 그는 욥이 하나님을 비난하는 것을 지적합니다. 또 욥이 지식 없이 말한다고 질책하죠. 게다가 욥이 하나님을 오해하면서 하나님 탓을 하는 것으로 인해 질책합니다. 욥의 세 친구들은 죄를 가정하지만 그러니까 네가 뭐 잘못했겠지, 그러니까 이런 일이 생겼겠지, 이런 태도로 구체적인 죄의 증거를 제시하지는 않습니다. 그에 반해 엘리후는 욥이 지금 하고 있는 그 당시 그 워딩을 근거로 욥의 말들이 왜 죄인지를 조목조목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함부로 고난에 대해 하나님 탓을 하면 안 됩니다. 욥처럼. 그리고 우리는 욥으로서 부르심을 받지 않았습니다. 욥은 구약시대의 인물이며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주신 새로운 언약 아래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자들입니다. 완전히 다른 상태예요. 더 이상 욥기와 같은 재앙에 노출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 생명의 각종 고난과 어려움으로부터의 구원, 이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받은 하늘의 유업 안에 이 모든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욥이 아닙니다. 우리는 욥으로 부르심 받지 않았고 그리스도와 함께 유업을 받는 자로서 부르심 받았습니다. 그러니 함부로 욥처럼 하나님이 나를 치셨다고 하나님을 비방하는 말을 했다가 죄를 더 만들어서 고생의 양과 기간을 늘리지 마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이 치셨다고 믿어버리면 사탄이 한 악한 일을 저항하거나 내쫓지 않아서 다른 사람들까지 그 악한 일에 노출되어 함께 고통에 휩싸이게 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말씀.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욥이 이 진리를 알아서 사탄을 대적했더라면 그는 고난의 아이콘이 되지 않아도 됐을 텐데 말입니다. 역사는 달라졌겠죠. 아무튼 우리는 더 이상 사탄이 한 일의 피해자가 되지 않아도 되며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미 승리했습니다. 승리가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니 더 이상 고난을 끌어안고 고통당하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욥이라고, 내가 하나님이 주신 고난을 받고 있다고 말하고 다니면서 하나님을 욕되게 하지 마시고요. 복음으로 인한 고난 외에 불필요한 고난은 겪지 마시고 간단히 사탄을 대적함으로써 믿음으로 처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소희감성의 여러 영상들에서 반복해서 설명해드리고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 영상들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 안에 가장 큰 속임 중 하나인 부분이라 여기에 대해서 얘기를 길게 할 수도 있지만 그러려면 온 성경을 왔다 갔다 해야 해서 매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다른 부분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고요. 소희감성은 그리스도 안에서의 승리하는 삶을 사는 여러분이 되시도록 진리의 말씀으로 돕겠습니다. 감사합니다.